춘천에서 고기를 파는 식당을 운영 중인 이승기 씨. 테이블이 30개가 넘을 정도로 식당 규모가 크기 때문에 연말 단체 손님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재확산으로 모임과 회식이 중단되면서 단체는커녕 손님 자체가 또 끊겼습니다. 저녁 9시 이후에는 홀 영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장사할 수 있는 시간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있다가도 다 취소되고요. 거의 이제는 연락도 안 오고요. 일단은 너무 코로나가 너무 심해지니까 일단 사람들부터 안 다니니까 그게 제일 심한 거죠. 너무 촉박하게 9시에 딱 문을 닫아버려야 되니 손님들도 조금 늦게 오시면은 빨리 먹고 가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손님들이 저희 눈치를 볼 때도 많이 있고요.
춘천 대표 먹을거리 닭갈비 식당들이 모여있는 골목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해마다 연말이면 단체 예약이 줄을 이었지만 올해는 깜깜무소식입니다. 견디다 못해 결국 폐업을 결정한 가게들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최악이죠, 그거는 진짜. 최악의 선택인데 그 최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시기가 딱 그 시기.
대학가 상인들도 코로나19 재확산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종강총회 등 방학 전 학생들이 모임이 대부분 취소된 탓입니다. 이 같은 상황이 이어지자 정부는 3차 재난지원금을 내년 1월 중에 지급해 힘겨운 자영업자들을 조금이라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당장 하루하루가 힘든 상인들에게 내년 1월은 멀기만 한 이야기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진짜. 뭐 임대료부터 해갖고 그다음에 직원들 월급 이런 게 나가야 되니 뭐 모든 가게가 다 똑같겠지만 좀 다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좀 힘 좀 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밖에 없을.
코로나19 재확산 분위기 속에 도내 곳곳에 내려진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는 최소한 다음 주까지 낮아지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도내 자영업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힘겨운 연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성기석입니다.